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평택보건소 소관 상정안에 대하여 심사하겠습니다. 평택보건소장님께서는 소관 상정안에 대하여 간략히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평택보건소장 서달래입니다. 우리시 발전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최준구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위원장님과 김명수 부위원장을 비롯한 모든 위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평택보건소 간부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학영 보건사업과장입니다. 조미정 건강증진과장입니다. 조재복 안중보건지청장입니다. 평택보건소 2024년도 세출결산 총괄 내역과 주요 집행 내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507페이지 세출결산 총괄 내역입니다. 평택보건소 세출 예산 현행은 총 263억 1,746만 7천원이며 이중 지출액은 94.2%인 247억 9,402만 8,650원, 이월액은 0.1%는 2,570만 원, 집행 잔액은 5.7%인 14억 9,773만 8,350원입니다. 세출 예산 주요 집행 세부 내역을 집행 잔액 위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511페이지입니다. 공공보건기관 시설관리 및 조직 운영 사업은 공공요금 예산 절감 등으로 2,293만 8,100원이 집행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518페이지입니다. 빈대 방역 대책비는 2023년 11월 긴급 교부되어 2,570만 원이 집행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집행 잔액은 2024년 빈대 발생 대비하여 명시이월이었습니다. 524페이지입니다. 코로나19 위탁 의료기관 예방접종 시행비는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상자가 전 연령에서 65세 이상과 면역저하자로 축소됨에 따라 5억 7,934만 290원이 집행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526페이지입니다. 의료기관 개설 심의위원회 운영사업은 신규 병원급 의료개설 신청이 없어 384만 전액 집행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535페이지입니다. 경기도 초등학교 치과 추지 사업 중 의료비 급여비는 초등학교 4학년 학생 3,517명에게 예방진료비 1억 6,741만 5,600원을 지급하고 1,207만 4,350원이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540페이지입니다. 암환자 의료지원 사업은 성인 및 소아암환자 135명에게 2억 6,916만 6,220원을 지원하고 6,335만 780원의 집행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541페이지입니다. 모자보건 지원사업은 출산 축하금으로 1,860명에게 17억 1,750만 원을 지급하고 1억 2,850만 원의 집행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544페이지입니다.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사업은 난임부부 최혜민 인공수정은 1,052건으로 9억 1,681만 190원을 지원하고 3억 5,991만 1,810원의 집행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549페이지입니다. 정신재활시설 운영지원사업은 정신재활시설 상계소의 인건비 등 5억 3,336만 3,330원을 집행하고 2,340만 1,670원의 집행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566페이지입니다. 포승건강생활지원센터 운영사업은 예산 절감에 따라 1,190만 5,330원의 집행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외 인건비 등 세출 예산 주요 집행 현황 세부 내용은 유밀로 가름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평택보건소 2024년도 세출결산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평택보건소 소관 상정안에 대하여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김산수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김산수 의원입니다. 일단 평택보건소 예산 현액이 263억 정도 되고요. 지출액이 247억 정도 맞습니까? 네네.
예,
네. 명시월이 한 2,500만 원 정도 되고 집행 잔액은 한 14억 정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근데 다른 저기 부서하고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사실 뭐 보건소 자체가 이렇게 뭐 집행률이나 이런 이월률이 집행률은 높고 이제 이월률은 좀 상대적으로 낮은 것 같아요. 신속하게 이게 처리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상당히 좀 그래도 지침의 기준에 좀 맞춰서 이렇게 하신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다만 이제 몇 가지를 조금 질문을 드릴게요. 아까 2월 됐던 것 중에 이제 심의위원회가 하나 있었죠?
예, 있습니다.
네, 그 원인이 무엇이었나요?
우리가 이제 이게 그 의료개설 심의에는 그 이제 그 수시로 이제 하게끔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병원 허가 신청 시에 이제 우리가 이제 심의를 하게끔 되는데, 이게 정기회의가 아니라 이제 수시로 하기 때문에 작년에 연말에 두 건의 병원 개설 허가가 있습니다. 심의위원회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사무장 병원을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분들이 이제 그 이제 시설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수요와 이제 타당성이 이제 그런 거를 맞춰야 되는데 그런 게 좀 안 맞아서 그냥 신규 신청을 하려다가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정규 회의가 아니라 병원급 개설 허가 신청 시마다 심의회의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급을 12월 달에 하려다가 그분들이 이제 개설 허가 신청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그 잔액이 남았습니다.
그러게요. 이제 불용액으로 이게 처리가 돼가지고 일단 좀 여쭤봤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사업 그 성과 관련돼 가지고 성과 보고서 관련돼 가지고 좀 질의 드리겠습니다. 방역 사업이 지금 보니까 초과 달성이 많이 됐어요. 작년에는 이제 100%를 다 기준을 했는데 올해 22년도에는 100%, 이제 23년도에는 이제 157.6%로 초과 달성이 되었습니다. 좀 초과된 원인이 좀 있을까요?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방역 사업을 이제 평상시에 코로나 업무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제 2025년도에는 부족했었는데, 작년도에는 이제 코로나 업무가 이제 8월 달에 이제 2급에서 4급으로 전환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상 업무에 좀 집중하다 보니까 2022년보다는 실적이 이제 많이 좀 좋게 나온 거고요. 우리 알다시피 이제 우리가 성과 지표가 13개가 있는데 이정에서 미달된 거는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하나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좀 이제 작년 거는 그렇고 이제 올해도 열심히 해서도 성과 지표를 모두 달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감염병 관련돼 가지고 현재 그 일본이던가요? 거기에서 그 피부가 까맣게 변한다는 그게 있던데.
네, 그게 이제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는 지금 다행히 안 들어오고 있고요.
네.
지금 유행하는 거는 이제 우리 관내 유행하는 건 이제 백일해라고 감기 증상하고 좀 그 증상이 비슷한데 학교에서 좀 이제 퍼지는 사례가 좀 있습니다. 우리 관내에도 한두 건 정도가 있었는데 우리 이제 역학조사관들이 이제 지역사회 전파를 받기 위해서 사례 관리하고 이제 역학조사를 해서 지역사회에 이제 감염이 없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잡아놓은 예산에 관련돼서는 이월되는 금액이 없게끔 그 예방에 좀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남지 않도록 철저히 그 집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주요 집행 현황에서 좀 하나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초등학생 그 관련되고 치과 주치 사업 의료비가 있는데 잔액이 조금 1,200만 원 정도가 남았어요. 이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제 이게 이제 그 초등학교 4학년 때 영구치를 하기 때문에 이제 그 경기도 특색 사업으로 초등학교 학생 대상으로 해서 1인당 48,000원씩 치과 검진비를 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우리가 이제 홍보도 많이 하고 있고 학교하고 연계하고 치과의원하고 많이 연계했는데 그 학생들이 초등학생들이 이제 좀 안 받는 사례가 있고 그런데 왜 그러나 그랬더니 요새 보니까 그 치아보험 있지 않습니까? 이제 치아보험이 이제 들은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 우리 시에서 지원해 주는 거 그거를 좀 안 받는 학생들이 좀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다 집행 못했고요. 올해 좀 더 홍보를 많이 해서 될 수 있는 대로 다 치과 검진을 받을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그렇죠. 사업 이제 하시는 데 있어서 정확한 수요 예측도 필요할 것 같고 참여율 또한 이제 제고하는 방안도 같이 한번 검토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출산율하고는 전혀 연관이 없죠.
예, 그건 출산율하고 전혀, 예,
예, 아이들이 이제 워낙 출산율이 낮다 보니까 없어서 이게 좀 오버 책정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예, 예. 아니, 그거는 아니고요. 출산율하고 이건 그 초등학생 4학년은 이제 그 현황을 뽑아서 이제 그에 대비해서 예산을 해놓은 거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뭐 의원님들이나 항상 공통적으로 얘기하신 부분들인데 이제 2월 금액도 최소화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수요 예측 좀 철저히 해주시고 그런 부분들에 이제 달성하는 데 있어서 꼼꼼히 챙겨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김산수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예, 소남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서남영 의원입니다. 코로나가 언제 종식됐죠?
코로나는 그 2024년도 5월 1일 날 종식
올해 24년 5월 1일.
5월 1일.
코로나 때 2019년부터 코로나가 시작된 건가요?
네, 이제 중국에서는 예, 그 중국에서는 2019년도 했고 우리는 그 2020년 5월, 아니 2월 21일인가 26일 날 발생했습니다.
한 5년 정도 기간, 2020년.
예.
그 뭐 평택보건소나 또 우리 또 공직자 뭐 분들하고 뭐 송탄보건소, 안중보건지소, 뭐 시민들 안전관리 때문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셨죠?
네, 스트레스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 메르스 사태도 또 평택에 와가지고 그때도 또 고생 많이 하셨고,
예.
뭐 요즘에는 뭐 감염병에 대해서 뭐 특별한 건 없죠.
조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산발적으로 이제 백일해나 그다음에 이제 이제 수두, 그다음에 뭐 유행성 이하선염 그런 거 신고 들어오는 거 직원들이 잘 관리해서 지금 지역사회 전파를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뭐 좀 집행 잔액들이 액수가 큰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뭐 보니까 뭐 인건비 지급하고 남은 금액들이 좀 있고 그런데 올해는 좀 이월 않고 이용을 해서 인건비 부분은 뭐 또 추가로다가 더 보강을 하면 다 소모되는 인건비 아닙니까? 국비나 도비 매칭 사업으로 다 내려온 거는 될 수 있으면 다 사용을 하는 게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뭐 도움을 주시는 거니까는 그렇게 좀 진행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상.
네, 소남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 예산들을 보면 도비나 국비 매칭돼서 집행되는 사업들의 보조금 반납금들이 상당히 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도비 전환 사업 이런 예산들이 지금 보조금 반납금이 3억 원 정도, 물론 이제 전체 예산이 12억 원이었어서 많이 집행이 되고 3억 원 정도가 남았는데, 이런 예산을 도에서 내시에서 내릴 때 그 지역의 상황 이런 것들을 감안을 안 하고 일단 풍족하게 내립니까?
요번 이제 제가 이제 그 2000 작년도에만 2022년도에는 저기 이제 예산은 적게 이제 도에서 교부했었는데 작년도에만 12억 7,600만 원을 했었는데 그래서 내가 다른 시군을 비교해 봤어요.
네.
왜 우리 시만 그러나 했더니 이제 수원 우리가 이제 79%거든요, 집행률이 그게. 근데 이제 수원이 88%, 오산이 78%. 그러니까 작년도에는 난임부부 시술비에서 그 도에서 교부한 금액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행 잔액이 남을 수밖에 없었고요. 올해는 사실은 좀 부족한 편이고 또 그랬습니다. 그래서 도에서도 저도 도에 있어 왔지만은 그 인구 대비 교부액이 항상 같습니다.
어떤 그 지역의 특성, 그러니까 평택이 뭐 젊은 인구가 많다, 뭐 이런 것들을 기준을 좀 감안을 해서 내리는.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도에서 이제 교부해고 추경 때 이제 삭감했다든가 다른 식으로는 이제 왔다 갔다 해서 교부를 조정하고 있고요.
네.
이번에는 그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수차례 걸쳐 다른 시군에다가 이제 부족한 부분의 시군에 이렇게 이제 전환해 달라고 이렇게 요구를 했었는데 이렇게 전환이 안 돼서 이제 불용액이 남아서 그렇게 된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도의원들이 좀 챙겨야 될 문제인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그러면 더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시므로 평택보건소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소장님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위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10분간 정회를 선포합니다.